안녕하세요, 예진입니다. 정말 이젠 봄처럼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요. 다들 시즌온은 좀 하셨을까요? 저는 한동안 쉬고 있었던 출근 전 짬라이딩을 며칠 전 다녀와서 올해 첫 영상을 작게나마 담아보았습니다. 이날 날씨도 너무 좋았고 하늘도 지금 보시면 정말 청명하죠. 자전거 탈맛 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약속 시간은 열 시 시흥대교에서 만나기로 했고요. 늦지 않으려고 곤도를 조금 더 길게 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고프로를 처음 이렇게 착용하고 촬영을 해서 각도가 <laughs> 바닥을 내리 꽂고 있네요.
천으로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시정해보는 걸로.
이제 약속 시간.
<laughs>
오늘 날씨가 와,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이런 게 봄 아닙니까? <laughs> 아, 물. 이제 여기가 안아보고 갈 때 안양천 합류 지점이고요. 이제 안전지대에 입성합니다. 아, 옆구리 살짝 걸리네요. 자, 이곳은 시흥대교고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언니가 아직 안 왔어요. 다행히. 아, 언니! 얼마만이에요? 대박.
야, 나 오늘 나 오늘 옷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뭐야, 뭐야. 오늘 너무 예뻐. 오늘 너무 예쁜데?
여기 블랙 블랙 실수한 것 같아.
왜? 너무 예쁜데?
화이트 양말이야 역시.
아, 그치. 화이트긴 하죠.
그치? 찍어볼까?
아, 해가지고.
우와. 오늘 진짜 블랙 양말.
아, 언니 왜 이렇게 더 이뻐졌어요?
너가 더 이뻐졌거든.
아,
아, 맨날 찍긴 찍구나.
네, 찍긴 찍는데 편집을. 언니, 이거 내가 몽쉘 갖고 왔는데 땀에 <laughs> 젖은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우리 이따 커피랑 같이 먹자.
아, 네. 아, 있어. 대박.
역시 여자들의 사진 열정은 정말 아무도 못 말리죠. 열심히 사진도 찍고 이제 저희들의 최종 목적지인 카페 비에이로 열심히 페달을 굴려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멀어? 어, 진짜. 우리 비이 가자, 언니. 맞아. 고고.
원하면은 팔꿈치. <laughs> 어어어.
안양천이 항상 역풍이 심한 동네라는 건 아마 자덕분들이라면 당연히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오늘 컨디션 장난 아니다. 아, 다리에도 또 롯데 돕니다.
이날도 똑같이 역풍이 정말 심했어요. 그래서 언니랑 저랑 <laughs> 다리 하나가 지나갈 때마다 힘들면 팔꿈치 흔들흔들 로테를 돌면서 적당한 속도로 목적지에 도착을 해보겠습니다.
타닥타닥. 아, 좋다. 와, 여자 둘이서 롯데 돌면서 가는 거 재밌다. 그죠, 언니?
재밌다, 재밌어.
<laughs> 안 재밌어. 와, 하나씩 저희가 금방 온다. 왼쪽. 와우. 핫. 짜잔. 이십오 킬로미터. 이 서쪽.
날씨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날씨가 다 했어요.
진짜 꽃만 더 피면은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어, 시네마틱 대박.
어, 한강을 바라보는 얘딘이. <laughs>
근데 시네. 자, 여러분, 저희는 안양합수부에 도착했습니다. 어, 우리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도 안 걸리지.
어, 일 킬로미터도 안 걸릴 거예요. <laughs>
<laughs> 따뜻한 거 하나, 차가운 거 하나. 왜냐면 속이 차가우면 집 갈 때 너무 춥고, 이제 차가운 거 먹고 이제 뭐야, 속을 따끈하게 달래줘야 돼. 그게 비에이의 묘미지.
아, 진짜? 두 잔씩 해야 돼?
비에이로 가실까요? 그거지. 아, 언니. 아, 힘들어. 내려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열심히 달려왔네.
아, 배고프다.
나도 배고파요.
아, 여기가 있구나. <laughs> 마시자, 마시자. 어, 마스크.
오빠 뭐 마셨어요?
아니, 이제 왔어, 나.
마시자, 마시자, 뭐 마시자.
할 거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서 하면 돼. 뭐 다른 것도 먹자.
먹어야 돼, 이거.
나도 나 여기서 카드 떼는 여기, 여기.
아, 언니도 여기다 넣고 다녀?
어, 어.
역시, 역시 뱀먹을.
브레드, 바나나 브레드 하나랑요. 말차 쿠키 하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될 듯?
아, 그래요? 후시딘 먼저 바르고. 영상?
금방금방 뒷타이어 두 개 쓸 때 앞타이어 하나 갈아요.
비에이는 저한테도 방앗간이지만 참새들한테도 방앗간인 것 같아요. 참새가 진짜 그릇에 올라와서 과자 스틸해가고, 그리고 너무 많이
거기서 똥 싸면 죽는다. 진짜. 나 좀에 똥 맞아가지고.
어, 나 뭐 맞은 것 같아.
먹은 애들은 하늘에 머리맡에 보면 나무가 있는데 거기서 똥을 막 싸댑니다.
여기 아니지? 아무것도 없지?
<laughs>
짜잔, 저희 이제 집으로 복귀합니다. 웜톤과 쿨톤의 라이딩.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빠 조심히 가요. 네, 가요. 안녕. 언니 느리면 얘기해줘요. 진짜. 어, 역풍이야. 아!
역시 아니나 다를까 집으로 복귀하는 길에도 역풍이 너무 심해서 언니랑 <laughs> 다리 지날 때마다 또 롯데를 돌면서 복귀를 하는 중입니다.
천천히 갈게요. 와, 방금 바람 장난 아니지?
자, 여러분 이제 은진 언니 보내고 혼자가 됐어요. 복귀길은 그래도 역풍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집까지 열심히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짝짝이.
열심히 솔라로 달려서 동네에 도착하니 오십사 킬로미터 정도를 탔고요. 달려와서 출근 전에 세이브할 수 있도록 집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시즌원인 만큼 투어도 많아지고 자전거 도로도 많이 탈 텐데 여러 가지 사고에 휘말리지 않도록 유의해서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